요거 보시죠. 여기 가오미 나무인데요. 저게도 송라가 있습니다. 있어요. 발이 너무 높아요. 저 송화 따려고 저 목숨 걸지 않습니다. 무서워요. 지금 올라가기 떨어지면 큰일 나거든요. 자, 여기 올라갈 자신 있는 분, 올라갈 자신 있으신 분 어서 와서 따가세요. 아, 맞아, 많습니다. 무서워, 무서워. 이제 아마 이제 안 탈 거예요. 무서워서. <laughs> 그냥 가겠습니다. 예. 아, 피나무 일엽초는 많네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있고, 피나무 일엽초. 여기도 있네, 피나무 일엽초. 피나무 일엽초는 많습니다. 피나무 일엽초. 오늘 피라 안 보이네요. 피라 한번 찾아볼까요? 피라. 또 찾았습니다. 이번 거 많습니다. 이게 분비나무 죽은 건데요. 이거 보세요, 송라. 우와, 많습니다. 요 분비나무 죽은 거예요. 이게 죽었어요. 오, 이거 다 따가겠습니다. 많습니다. 오, 이거 많이 죽었습니다. 이제 허리 아프 못 쓰겠습니다. 이거 가미나무 죽은 거예요. 오, 다 깨끗이 죽었거든요. 그다음 밑에 많이 있으면 많이. 이제 허리 아프 못 쓰겠습니다. 그냥 내려가야겠습니다. 허리 아프, 허리, 허리. 어휴. 여기도 있네요. 서양으로 또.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되는, 올라가면 말 같은데요. 오늘 송라 한 300g 따불고 제 가방에 지금 송상황 꽉 찼거든요. 송라하고 송상하고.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송상황이 꽉 차버렸어요. 송상황이 너무 많이 따가지고 더 이상 못 올라가서 힘들어서 그냥 내려가야겠습니다. 다음에 또 와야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. 아, 힘들어요. 저 보시죠. 이게 주먹이 잎이나 주먹이 잎. 주먹이 잎이 보시면요. 야, 주먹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파리가 여기. 가음비나 분비나무에 비해서 좀 짧죠?